문제에서는 세 개씩 세 개씩 묶어서 완전제곱식 빼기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를 해줄 건데요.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에서 이엑스와이만 앞으로 끌어당겨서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일로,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남아있는데 앞에 마이너스를 묶었기 때문에 플러스 이엑스와이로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바꿔주면 앞에 있는 식은 xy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이고 뒤에 있는 식은 x 플러스 y 전체의 완전제곱이기 때문에 음, xy 한 번 더 해주고요. 더하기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과 xy 한 번 빼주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 중에서 정답은 어, xy 더하기 xy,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인 오 번이 정답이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절대값 루트, 루트 x 곱하기 루트 y가 마이너스가 빠져나오고 둘이 합쳐질 수 있다는 얘기는 x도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복소수의 상등 조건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는 여기 우변에 있는 십오하고 같아야 되고 i 앞에 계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여기에 있는 우변에 있는 사하고 같아야 되죠. 따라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십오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사가 돼야 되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에서 x 플러스 오하고 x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x가 음수가 되어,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죠. 마찬가지로 y는 y 넘어가지고 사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칠이기 때문에 x 곱하기 y의 곱은 오, 칠에 삼십오. 정답은 삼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많이 나오는 유형이죠. 이런 문제, 어, 얘처럼 알파 곱하기 알파 켤레복소수가 삼이고 베타 곱하기 베타 켤레복소수가 삼이라고 했을 때는 알파 켤레복소수는 양변에 알파로 나눠서 알파분의 삼으로, 마찬가지로 베타 켤레복소수는 베타분의 삼으로 이렇게 고쳐주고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알파 켤레복소수와 베타 켤레복소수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 전체 켤레복소수와 같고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i이기 때문에 전체 켤레복소수는 마이너스 i가 되죠. 여기에 알파 켤레복소수가 아, 알파분의 일이기 때문에 알파 켤레복소수 대신, 대신 집어넣어주면 알파분의 삼, 알파분의 삼, 그 베타 켤레복소수가 베타분의 삼이기 때문에 대신 불러주면 베타분의 삼. 그래서 분모를 통분해주면 알파 베타분의 삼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알파하고 이 식을 다시 한번 밑에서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i는 알파 곱하기 베타분의 삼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라고 했기 때문에 i다. 양변에 i로 나눠주게 되면 알파 베타분의 삼은 마이너스 일이 되죠. 따라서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 정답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이고요. 사 번 문제에서는 어, z가, z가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일 때 얘를 분모를 실수화 시켜주면 일 마이너스 i의 켤레복소수인 일 플러스 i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죠. 일 플러스 i 똑같은 거 곱해주기 때문에 제곱이고, 어, 분모를 켤레복소수의 곱이기 때문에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위에 거 제곱해주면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i하고 똑같습니다. 따라서 z 더하기 이 제트 제곱 더하기 삼 제트 세제곱에서 점점점점 십 제트의 십 제곱은 i 더하기 이 아이 제곱 더하기 삼 아이 세제곱 더하기 사 아이 네제곱 이런 식으로 바꿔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고, 삼십 아이의 십 제곱이죠. 그러면 앞에 식부터 i, 어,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i 세제곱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 사 아이 네제곱, i 네제곱은 일이니까 플러스 사가 되고요. 다시 오제곱부터는 다시 i로 바뀌니까 오 아이 오제곱, 육 아이 제곱은 어, 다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 그리고 마이너스 칠 아이 플러스 팔. 얘처럼 어, 앞에 계수들은 똑같이 따라, 어, 앞에 계수 이 i는 똑같이 따라가고 부호하고 숫자들만 계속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그리고 구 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음, i가 아닌 것들을 찾아 쭉 더해주면 쭉 더해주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i, i를 가지고 있는 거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사이에 오 아이를, 구 아이를 더해주면 플러스 오 아이가 됩니다. 따라서 b는 오고 a는 마이너스 육이, 육이 되기 때문에 b 마이너스 a는 오 더하기 육이 되어서 십일이 정답입니다.
오 번 문제에서는 음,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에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디 원이라고 해놓고 짝수 판별식을 해볼게요. B'의 제곱 빼기 A 곱하기 C를 해준 것이 허근을 갖기 때문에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작으니까 K는 영보다 크게 되고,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에서도 판별식 디 투라고 했을 때 이것도 짝수로 해볼게요. 그러면 x 앞의 계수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빼기 a 곱하기 c이기 때문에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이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영이 돼야 됩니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오 케이에서 마이너스 k 일 빼기 어, 육이 돼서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따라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사 케이와 그리고 k 해주고 마이너스 오하고 플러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음, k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은 답이 될 수가 없고 k는 사분의 오가 답이 돼야 되죠. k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정답은 사분의 오입니다. 자, 육 번 문제에서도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주어졌을 때 이렇게 알파 제곱 나오고 알파 나오는 문제들은 알파 베타를 식에 집어넣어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일은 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난 다음에 알파 제곱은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 주어진 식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 했다가 알파 제곱 대신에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돼주면 얘는 이 알파만 남게 되겠죠. 마찬, 마찬가지로 베타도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더하기 일은 영을 베타 제곱에 대해 정리해주면 삼 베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에다가 얘를 대신 대입해주면 삼 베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 베타가 되죠. 그래서 주어진 식에 음, 첫 번째 식에 다 대입을 해주면 이 알파분의 베타와 그리고 이 베타분의 알파가 되어서 통분해주면 이 알파 베타분의 베타 베타 곱했기 때문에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 주어진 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일이기 때문에 음, 이 곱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가 되어서 이분의 칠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칠이 되고요.
자, 칠 번 문제에서는 알파하고 베타가 양의 약수의 개수가 세 개다. 이 양의 약수의 개수가 세 개인 놈들은 어떤 놈들이냐? 어, 소수의 제곱수들, 소수의 제곱수들은 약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죠. 그런데 이백 이하의 수라고 했기 때문에 수들을 찾아주면 이의 제곱, 그리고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오의 제곱, 그리고 칠의 제곱, 그리고 십일의 제곱, 그리고 십삼의 제곱까지가 전부 다 다 이백 이하의 소수의 제곱수겠죠. 사하고 구하고 이십오, 사십구, 백이십일, 백육십구가 되고요. 여기에서 이 소수의 제곱수를 알파 베타로 가진다고 했을 때 알파 베타의 순서쌍을 한번 만들어주면 서로 다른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 콤마 구와 사 콤마 이십오, 사 콤마 사십구, 그리고 사 콤마 백이십일, 점점점점, 그리고 구 콤마 이십오, 구 콤마 사십구, 점점점점 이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알파 곱하기 베타는 근과계수의 관계에서 Q, Q가 되는데 이 Q도 이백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백 이하가 안 되는 수들은 전부 다 다 제껴주면 사, 구 되고요. 사, 이십오 되고 사, 사십구 되고 사하고 백이십일 안 되고 이보다 큰 것들 안 되겠죠. 구 곱하기 이십오도 구, 이십팔, 구, 사십오 해주면 이백을 넘어가기 때문에 얘도 안 되죠. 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플러스 p인데 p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 이하라고 했으니까 곱이 이백 이하인 것들은 전부 다, 다 합도 이백 이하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지금 알파 베타의 순서쌍의 개수는 의 개수는 전부 다 합쳐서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삼이 답이고요. 자, 팔 번 문제에서는 첫 번째 이 차 방정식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플러스 b입니다. 그리고 나서 알파 베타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어, b는 영보다 작게 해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 주어진 방정식, 두 번째 방정식의 두 근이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음? 알파 베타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알파는 영보다 작다라고, 아, 영보다 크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베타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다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는 영보다 큰 놈은 그냥 나오고 영보다 작은 놈은 부호를 반대로 해서 나오고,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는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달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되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b하고 같습니다. 따라서 얘하고 얘를 두 근으로 가지는 이 차 방정식 얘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마이너스 알파 베타를 더해준 것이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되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두 근의 곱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그리고 마이너스 알파 베타를 곱해준 것이 마이너스 사 비가 되어야 되죠. 이 두 번째 식에서 알파 베타는 그냥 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놔두고 마이너스 알파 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마이너스 b로 바꿔놓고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사 비, 양변에 마이너스 b로 바꿔주면 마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바꿔주면 사가 되죠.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찾았기 때문에 여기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 대신에 이제 사를 집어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얘는 b죠. b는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되어서 a는 어, 이가 됩니다. 그래서 a가 이기 때문에 음, 나머지는 곱셈 공식 변형 이용해서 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얘를 이용해서 풀어봅시다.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 에이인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없애주면 이 에이인데 이 에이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a의 제곱 빼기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어, 알파 베타는 어, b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비다. a가 이라고 찾았기 때문에 에이 이를 갖다 집어넣어주면 사의 제곱 십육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사 비가 되어서 사 비는 마이너스 십이, b는 마이너스 삼이 되죠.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은 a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해서 십삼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삼 가지고 풀어주면 되고, 이상 여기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전부 다, 다 설명을 끝까지 들은 다음에 어, 설명 멈춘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풀어서 꼭 자기 것으로 만들고 오답노트로 작성할 수 있도록 어, 부탁드릴게요.